현재 우리나라 고등학교 교육과정은 역량 중심 교육과정으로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여섯 개의 일반계 고등학교의 수업과 평가를 살펴보니 평가 방식 및 학교 환경에 따라 수업 운영, 학생 학습 경험에서 차이가 있었습니다. 학생들은 현재 평가 체제에서 무엇을 경험하고 있을까요? 우리 교육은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학생 개개인의 성장을 지원해주는 평가 방식이 필요합니다. 미래형 학생평가는 어떻게 달라져야 할까요? 이제 새로운 평가의 방향을 논의할 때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캐디브리프 삼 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